환상적인 이강인의 패스와 음바페의 마무리, 모든 파리 팬이 꿈꾸는 장면이 오늘 경기에서 나오며 전 세계 축구 애호가들을 열광시키다. 이것이 PSG 원했던 줄 알고도 막지 못하는 이강인과 음바페의 콤비 플레이, 그 역사의 시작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엄청난 상승세에 프랑스 현지 매체들 또한 이강인 선수를 집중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여름 PSG 이적해왔지만 비교적 적은 관심과 함께 프랑스가 잘해체들은 이강인 선수가 국가대표팀에서 금메달을 획득하고 A 데뷔골을 터뜨린 후 파리로 복귀한 단의 경기에서 무서운 경기력으로 PSG 3연승을 이끌자 극찬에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최상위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챔피언스 리그에서 파리 생제르맹 데뷔골을 쏘아올리며 이번 주말 한국 선수들의 활약을 예고했는데요. 바통을 이어받은 손흥민 선수가 두 경기 연속 득점으로 토트넘을 프리미어리그 단독 선두로 올려놓을 뿐 아니라 황희찬, 황의조의 득점포를 터뜨린 대에요. 그리고 또다시 이강인 선수의 환상적인 활약에 프랑스뿐 아니라 유럽 전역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챔피언스 리그에서 밀란을 상대로 교체 출전해 쐐기 골이자 파리에서의 데뷔골을 기록하며 3대 0.1 승을 이끈 이강인 선수였는데요. 그런 이강인 선수가 과연 이번 경기에 선발 출전할 수 있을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던 시점 공개된 선발 명단에는 음바페를 포함한 베스트 11이 총이 된 가운데 이강인 선수 또한 당당히 선발진에 이름을 올리며 그가 이번 경기에서도 프랑스가 자랑하는 뎀벨레를 밀어내고 선발로 경기에 출전하는 엄청난 장면이 포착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는 지난 경기에 이어 초반부터 압도적인 공격력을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전반 15분 만에 유효 슈팅 2개를 터뜨리며 파리의 공격을 진두지휘하던 이강인 선수였는데요. 무엇보다 이제는 파리의 단장이라는 음바페 선수의 믿음을 산 것인지 음바페와 이강인 두 선수의 콤비 플레이가 계속해서 나오며 상대팀 수비수들에게 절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파리의 공격력이 배가 되는 이유는 단순히 음바페 한 명이 개인기에 의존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바페 뎀벨레의 단순한 공개에서 이제는 이강인의 창의적인 전방 패스와 때로는 환상적인 드리블 돌파, 무엇보다 정확한 왼발킥을 활용한 전환 패스와 침투 패스는 파리의 공격력을 몇 배는 더 위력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음바페에게 더 많은 공간이 창출되며 상대의 수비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강인 한 명의 투입 효과가 확실히 드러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그리고 전반 27분 드디어 전 세계 축구 애호가들이 꿈꾸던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바로 이강인 선수의 도움을 받은 음바페가 골을 기록한 것인데요. 코너킥 수비 상황에서 튀어나온 볼을 이강인 선수는 환상적인 왼발 아웃프런트 킥으로 정확하게 음바페의 침투 타이밍에 맞춰 결정적 패스를 찔러 넣어주었고, 이강인 선수의 완벽한 1대1 기회를 만들어주는 환상적인 패스를 받은 음바페는 그대로 골을 마무리 지으며 추가골을 기록한 것입니다. 골을 기록한 직후에 패스 가치를 알고 있는 음바페는 멀리서 다가오는 이강인 선수를 기다리며 그에게 공을 돌리는 이례적인 장면까지 포착되어 현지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환상적인 이강인의 패스와 음바페의 마무리, 모든 파리 팬이 꿈꾸는 장면이 오늘 경기에서 나오며 전 세계 축구 팬들을 열광시키다. 이강인은 혼전 상황에서 공을 차지하자 음바페의 위치를 확인했고 불가능한 각도 있지만 믿을 수 없는 궤적의 패스를 선보이며 아웃프런트 킥으로 정확히 음바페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음바페 또한 쉽지 않은 장면이었지만 자신이 마무리 지어야 하는 상황임을 알고 있었고 결국 수비수를 앞에 두고 가까운 골대를 노리며 득점을 기록합니다. 이것이 PSG가 원했던 줄 알고도 막지 못하는 이강인과 음바페의 콤비 플레이, 그 역사의 시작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프랑스 ESPN 현지 해설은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를 극찬하며 그동안 파리 생제르맹의 무의미한 점유율 축구가 이강인이 하는 개성 넘치는 신내 선수의 등장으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니, 강인은 다른 파리 선수들과 다르게 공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유일하게 파리에서 전방 패스를 넣어주고 창의적인 공격을 만들어가고 있다. 일부 매치에서는 그가 파리로 이적해온 지 벌써 두 번이 작은 부상이 있었다는 점을 지적하며 팀의 주전으로 성장하기 힘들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지만 오늘 그의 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그는 주전 경쟁이 아닌 혹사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으로 앞으로도 선발로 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이다. 과연 다가오는 경기에서 자랑스러운 이강인 선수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최상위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최상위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최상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환상적인 이강인의 패스와 음바페의 마무리, 모든 파리 팬이 꿈꾸는 장면이 오늘 경기에서 나오며 전 세계 축구 애호가들을 열광시키다. 이것이 PSG 원했던 줄 알고도 막지 못하는 이강인과 음바페의 콤비 플레이, 그 역사의 시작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엄청난 상승세에 프랑스 현지 매체들 또한 이강인 선수를 집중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여름 PSG 이적해왔지만 비교적 적은 관심과 함께 프랑스가 자레체들은 이강인 선수가 국가대표팀에서 금메달을 획득하고 A 데뷔골을 터뜨린 후 파리로 복귀한 단의 경기에서 무서운 경기력으로 PSG 3연승을 이끌자 극찬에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최상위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챔피언스 리그에서 파리 생제르맹 데뷔골을 쏘아올리며 이번 주말 한국 선수들의 활약을 예고했는데요. 바통을 이어받은 손흥민 선수가 두 경기 연속 득점으로 토트넘을 프리미어리그 단독 선두로 올려놓을 뿐 아니라 황희찬, 황의조의 득점포를 터뜨린 대에요. 그리고 또다시 이강인 선수의 환상적인 활약에 프랑스뿐 아니라 유럽 전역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챔피언스 리그에서 밀란을 상대로 교체 출전해 쐐기 골이자 파리에서의 데뷔골을 기록하며 3대 0.1 승을 이끈 이강인 선수였는데요.
그런 이강인 선수가 과연 이번 경기에 선발 출전할 수 있을 것인지 관심이 집중되던 시점 공개된 선발 명단에는 음바페를 포함한 베스트 11이 총이 된 가운데 이강인 선수 또한 당당히 선발진에 이름을 올리며 그가 이번 경기에서도 프랑스가 자랑하는 뎀벨레를 밀어내고 선발로 경기에 출전하는 엄청난 장면이 포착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는 지난 경기에 이어 초반부터 압도적인 공격력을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전반 15분 만에 유효 슈팅 2개를 터뜨리며 파리의 공격을 진두지휘하던 이강인 선수였는데요. 무엇보다 이제는 파리의 단장이라는 음바페 선수의 믿음을 산 것인지 음바페와 이강인 두 선수의 콤비 플레이가 계속해서 나오며 상대팀 수비수들에게 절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파리의 공격력이 배가 되는 이유는 단순히 음바페 한 명이 개인기에 의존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바페 뎀벨레의 단순한 공개에서 이제는 이강인의 창의적인 전방 패스와 때로는 환상적인 드리블 돌파, 무엇보다 정확한 왼발킥을 활용한 전환 패스와 침투 패스는 파리의 공격력을 몇 배는 더 위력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음바페에게 더 많은 공간이 창출되며 상대의 수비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강인 한 명의 투입 효과가 확실히 드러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그리고 전반 27분 드디어 전 세계 축구 애호가들이 꿈꾸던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바로 이강인 선수의 도움을 받은 음바페가 골을 기록한 것인데요. 코너킥 수비 상황에서 튀어나온 볼을 이강인 선수는 환상적인 왼발 아웃프런트 킥으로 정확하게 음바페의 침투 타이밍에 맞춰 결정적 패스를 찔러 넣어주었고, 이강인 선수의 완벽한 1대1 기회를 만들어주는 환상적인 패스를 받은 음바페는 그대로 골을